주머니 안에 이부터 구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여덟 개의 카드가 들어있대. 이 주머니에서 네 개의 카드를 동시에 꺼낼 때 꺼내 카드에 적힌 수가 이렇게 순서대로 정해져 있어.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야. 얘는 십의 배수니까 당연히 여기에는 지금 이부터 구까지니까 이, 삼, 사, 칠, 팔, 구야. 그럼 여기서 십의 배수가 되려면 당연히 오랑 짝수는 반드시 들어가야 돼. 오와 짝수는 반드시 포함이야. 알겠지? 그래서 오는 일단 표시해 놓을게. 무조건 들어가야 돼. 근데 A가 이미 순서가 정해져 있고 요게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러니까 분모 A에 따라서 B, C, D가 달라지기 때문에 A를 기준으로 나눠. 근데 A는 이, 삼, 사, 오까지밖에 안 돼. 왜 그러냐면 오가 반드시 들어가려면 A가 제일 작은 오가 되는 경우까지는 가능하지만 육, 칠, 팔은 될 수가 없거든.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네 가지만 하면 돼. 그래서 첫 번째, A가 이인 경우 먼저 해보자. A가 이면 얘는 이분의 B 곱하기 C 곱하기 D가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럼 분모가 이라고 하더라도 여기는 반드시 오가 들어가. 아직 어떤 게 오인지는 몰라. 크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나열할 필요는 없고 뽑기만 하면 돼. 그러면 당연히 이는 이제 빼고 오도 빼고 남은 것 중에 요 위에 짝수가 있어야 돼. 적어도 짝수를 하나 포함하게 뽑는 경우야. 하나, 둘, 셋, 넷, 다여. 여섯 개 중에 두 개 뽑는데 거기서 홀수 중에 두 개 뽑는 건 빼야 돼. 얘가 왜냐면 오도 홀수인데 나머지도 다 홀수면 얘가 자연수가 될 수가 없어. 홀수는 하나, 둘, 세 개야. 세 개 중에 두 개 뽑는 건 빼줘야 되는 거야. 얘는 십오에서 삼 빼니까 열두 가지 경우가 나와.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삼이면 요렇게 여기서도 조심할 건 뭐냐면은 일단 분명히 이 중에 하나는 오야. 그치? 이제 더 이상 이는 못 써. 삼이 포함돼. 그럼 여긴 반드시 삼의 배수 육, 구 중 적어도 하나를 포함은 해야 돼. 그치? 근데 그리고 짝수도 포함해야 돼. 이해돼? 그럼 이제 이거는 분류를 잘해야 돼. 육이, 육을 포함하는 경우랑 삼을, 아 뭐냐. 왜냐면 여기가 삼이니까 삼의 배수는 육, 구야. 근데 짝수도 포함해야 돼. 얘 때문에. 근데 육이 삼의 배수면서 짝수야. 그럼 육을 포함할 때랑 구를 포함할 때는 조금 달라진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러면 육을 포함하는 경우에는 이걸 이렇게 두 개로 나누는 거야. 육을 포함할 때랑 육을 포함하지 않을 때로 나눠야 돼. 분류를 니네가 잘해야 돼. 그럼 육을 포함하면 아무거나 와도 돼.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중에 그냥 두 개, 아니 한 개만 뽑으면 돼. 그래서 끝이야. 육을 포함하지 않아. 그럼 구는 반드시 들어가야겠지. 그리고 남은 몇 개야? 지금 음, 삼분의 어, 우리가 그 대신 구를 포함하면은 문제가 뭐가 되는 거냐면 얘는 약분해서 자연수가 되지만 얘는 짝수가 안 들어가. 그렇기 때문에 이하고 사 둘 중에 하나에서만 뽑아야 돼. 이해됐어? 이렇게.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해서 얘는 여섯 가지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 A가 사면 얘는 사분의 또 얘도 못 들어가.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거야. 사, 오가 들어간 거야. 근데 얘가 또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럼 여기서는 사의 배수가 뭐밖에 없어? 팔밖에 없지. 어차피 이 중에 팔 안 들어가면 안 돼. 그럼 팔은 무조건 들어가고 팔 들어가고 남은 세 개 중에서 남은 하나를 뽑으면 돼. 그래서 얘는 세 가지야. 그 다음에 A가 오일 때까지만 하면 돼. 오는 문제가 뭐가 되는 거냐면 얘가 오가 들어가면 B, C, D는 여기서 뽑아야 돼. 근데 저기는 오의 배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가 자연수가 안 돼. 이런 경우가 없단 얘기야. 그래서 얘는 없어. 그래서 요것만 더하면 돼. 여기 구에다가 십이 더하면 이십일. 답은 사 번.